네. 수천 년 동안 역사와 이 문학의 경계를 넘나드는 동양의 고전하면은 뭐니뭐니 해도 삼국지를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최근 사자성어 삼국지를 번역 저술한 차정식 역자 모시고 이 책의 출판 배경 또 독자 흡인력은 어디에 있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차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릴 때부터 삼국지를 세 번 읽지 않은 사람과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이렇게 수없이 듣고 자랐는데 이 삼국지에 정말 인생의 모든 얘기가 다 들어있는 겁니까?
예.
음,
수많은 이야기가 들어있는데, 그 삼국지에, 삼국지를 세 번 읽은 사람과 또 시비를 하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말이 제가 옛날부터 많이 들어본 말인데, 저는 처음에 그 말이 삼국지를 읽은 사람과는 그 삼국지 읽은 사람이 계책 같은 걸 많이 배워가지고 잡수를 배웠기 때문에 그 잡수를 다른 사람에게 써먹을까 싶어서 그렇게 해서 그 말이구나 이렇게 옛날에는 생각했는데 지금 삼국지를 한 50여 년 읽고 난 뒤에는 절대로 그 말이 아니고 다른 의미가 있다.
네, 네. 음, 음.
그걸 제가 지금 깨치고 있습니다.
그냥 잡술이 아니라 더 심오한 깊이가 있는 인간관계에 큰 의미가 담겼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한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사자성어나 속담하면은 오랜 세월 동안 경험을 통해서 인증이 된 그야말로 한 줄짜리 문학이라 그러는데 사자성어를 통해서 삼국지를 저술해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던 뭐 동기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제가 삼국지를 번역하면서 보니까 삼국지 그 원문에 수많은 사자성어가 박혀 있는데 제가 대략 헤아려 보니까 3,000여 개가 박혀 있습니다.
네,
원문에. 그런데 그러니까 삼국지라는 고전 자체는 사자성어로 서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자성어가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그렇게 그 체계 자체가 사자성어 체계 자체인데 그걸 저는 생각할 때 그걸 허문다는 것은 이거는 삼국지만의 가진 고전의 체계, 그걸 허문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대로 삼국지만의 고전 체계를 살려서 해석하려면은 그 사자성어를 살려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네. 이제 도원결의가 이제 가장 처음 나오지 않습니까?
예.
네. 삼국지 이제 주인공 하면은 뭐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뭐 유비, 관우, 장비 이렇게 나오는데 어느 시대 사람들입니까?
예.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1800년 전의 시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한나라 말, 그것도 후한 말, 그 후한이 황건적의 난이로 어지러워졌을 때 그 사람들이 처음 등장을 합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1800년 전 일인데 지금까지 역사의 어떤 그 커다란 교훈 속에 전략도 들어있고 인간관계 처세도 들어있고 또 기업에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삼국지에서 얻기도 하고 실제로 이렇게 많은 그 텍스트가 될 만한 요소가 삼국지에 담겨 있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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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삼국시대가 처음 시작할 때 삼국지 이게 사자성어 삼국지도 10권인데 1권부터 10권까지 이게 서술하는 기간이 한 100년인데 이게 의미가 큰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1권이 시작할 때 인구가, 삼국지 인구가 5600만 명, 5600만 명 좀 넘었죠.
음,
그 정도 인구인데 그 기록이 통전과 진서지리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날 10권 무렵에 100년 뒤에 인구가 800만 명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100년 동안에 사람들이 얼마나 죽었으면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아,
그래요. 예를 들면은 벌떼 같은 경우는 벌은 그 가을에 자기들이 그 수집했던 꿀 양을, 벌꿀의 양을 측정해 가지고 아, 겨울을 3분의 1은 이 인구가 죽어야 되겠다. 먹을 수 없다. 그럴 때는 3분의 1을 줄인답니다. 죽인답니다. 그러면 벌떼는 그 3분의 1을 죽일 때 조용히 죽음을 받아들인답니다.
아,
그런데 사람은 어디 그렇게 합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게 7분의 6, 그리고 이 100년 동안에 7분의 6의 인구가 죽었는데 이 7분의 6의 인구들이 생사를 걸고 다투거든요. 그 생사를 걸고 전략과 전술과 외교술과 계책을 동원해서 모든 계책을 동원해서 생사를 걸고 다툰 그런 사연이 있기 때문에 현재를 사는 우리도 한번 주시해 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삼국지 나온 책만 해도 뭐 만화 삼국지도 있었고 좀 더 깊이와 무게를 더한 이문열 삼국지도 있었고 뭐 고우영 삼국지 많이 있었는데 우리 이제 차 선생님의 사자성어 삼국지만이 갖는 독자 흡인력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저는 그 앞에 이문열 선생님이나 황석영 선생님이 그 삼국지 그런 것도 참 훌륭하신 분의 좋은 삼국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물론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처음 갔기 때문에 그 앞에 방향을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약간의 좀 둘러간 길도 이랬는데 저는 뒤에 따라가는 사람 아닙니까?
네,
그렇게 앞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갔기 때문에 좀 더 정확히 접근할 수 있었다. 앞분들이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데 그리고 저는 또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다른 사람 삼국지는 보니까 제가 이리 보니까 번역할 때 시간을 많이 못 가졌더라고요.
예.
보면 알거든요. 아, 시간이 좁게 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걸 못해서 그렇지, 뭐 시간을 저만큼 가졌으면 적어도 잘했겠지요. 그런데 저는 시간을 많이 가져가면서 삼국지 그 한문의 그 또 행간에 있는 뜻을 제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물리라든지 또 고사라든지 또 상황 고정 있는 걸 갖다가 생각할 시간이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면서 구성한 삼국지다. 저는 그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빠져들기 쉽지 않았느냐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10권의 삼국지로 되어 있는데 무려 12년간을 삼국지의 혈맥을 내 피의 흐름처럼 뽑아내서 독자들에게 편안하게 안겨주겠다. 이런 의도로 오랜 동안 고심참담 끝에 책을 내셨는데 12년 동안 어디 계셨어요?
중앙아시아 키르기즈스탄에 있었습니다.
음. 아, 아니 국내 뭐 조용한 데 찾으려면은 사찰도 있고 암자도 있는데 왜 그렇게 멀리 가셨어요?
연락이 오잖아요. 요즘은 휴대폰이 있으니까 뭐 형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연락이 오면은 또 나가야 되고, 그러면 뭐 하루가 빠지기도 하고, 또 다음 작업에 들어갈 때 연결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 또 음잉이 그러죠.
예. 음, 음.
또 음잉하려면 시간이 걸리고 작업에 방해가 돼서 그쪽으로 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상무념의 지경에서 삼국지의 그야말로 정수를 뽑아내자.
예,
그래서 독자에게 그대로 안겨주자.
예,
아, 김정일이가 좋아했던 그 최진희의 사랑의 미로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많은 국내 가요들이 뭐 북한 사람들 즐겨 부른다는데 가수가 한 노래를 충분히 소화해내기 위해서는 무려 1,000번을 부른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예.
우리 차 선생님도 그런 아마 의미로 오랜 동안 침잠한 가운데 삼국지를 이렇게 제대로 뽑아내지 않았나. 맞습니까?
<laughs> 제대로 뽑아냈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50년 동안 보고 나니까 50년 동안에 남이 발견하지 못한 거, 그 상황 고정을 해서 앞사람이 미처 발견을 못해서 그냥 지나간 걸 제가 따라가면서 뒤따라가면서 돌을 들어 올려가면서 뒤를 보니까 또 제가 발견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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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한문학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은 나관중의 삼국지를 또 충분히 번역해내지 못했는데 한문학에 심취된 건 언제부터신가요?
예.
제가 어렸을 때, 그 뭐 서너 살, 네다섯 살 먹었을 때, 서너 살, 4살 전후에 제가 할아버지 그 무릎에 앉아서 천자문을 외웠습니다.
네. 네.
그걸 외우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저는 뭐 한문을 좀 잘한다, 그래 그런 생각을 항상 잡으라고 살았는데, 막상 한문 삼국지를 딱 잡으니까 한 장을, 그러니까 두 페이지 한 장을 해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래 너무 제가 제 능력에 그 자괴감을 가져서 앞으로 제가 실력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한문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뭐 사서, 신경, 근사록, 사마천의 사기 그런 것도 하고, 삼국지도 그런 거 아니습니까? 전쟁은 사마천의 사기 이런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또 특별히 중국 고대 병서 그걸 또 봐야 되거든요. 그걸 또 익히고 동서고금의 전쟁사도 보고, 그래 사마천의 사기에서 기록한 그는 그 정도의 그 사람이 심취했던 것만큼의 제가 또 삼국지에 심취해 가지고 이렇게 좀 뽑아낸 게 있으니까 좀 다르죠.
그렇죠. 네.
<laughs>
이 삼국지 속에는 그야말로 처세론, 그다음에 이제 병법, 그리고 전략적인 창의성이 깃들어 있다고 하는데, 나관중 이분이 처음 이 집필할 때도 그런 여러 분야의 의도적인 접근이었을까요?
예. 예. 처음 나관중이 집필했을 때는 나관중 그분이 중국의 24사 그 정사 역사서를 보고 역사서에 있는 그것을 이제 역사소설로 했지요.
네.
처음에 하면서 그분이 처음 만들고 난 뒤에 삼국지는 사실 그 뒤에 분들이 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원본에 충실하면 사실은 재미는 좀 떨어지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 뒤에 재밌는 내용을 너무 많이 넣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원본하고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흐른 삼국지가 이제 많이 나와 있다는 얘기도 하겠네요.
예. 그래, 거기, 그렇게 처음에 나관중의 삼국지에서, 유교, 도교, 설화, 또 중국인의 정신문화, 당대의 정신문화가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삼국지를 진칠허삼, 진짜 역사적인 사실은 칠이고, 허라는 것이 아까처럼 그 재미난 이야기, 그게 허가 3할이 들어가 있고, 예.
음, 아, 그렇죠. 그렇죠. 픽션 부분. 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모종강의 삼국지로서 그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아, 네. 지금 차 선생님 이 사자성어 삼국지는 모든 분야의 사람이 폭넓게 읽으면서 뽑아낼 게 많다.
예.
이렇게 얘기 들었는데 좀 어떤 뽑아낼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제가 아까 얼핏 제가 그 체마술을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삼국지에서 제일 많이 뽑았을 수 있는 것은, 만약에 뽑아낸다면, 체마술을 뽑아낸다면 삼국지를 진정으로 읽은 사람이고,
예, 예, 예. 체마술이라는 게 인간의 마음을 읽어내는 뭐 그런 건가요?
아, 예. 아이고, 잘하시네요.
아, 예, 예, 예.
<laughs> 예, 체마술이란 말이 등장한 것은 그 사마천의 사기 소진전에 소진이 자기의 스승 기곡자에서 체마술을 배웠다 그러네요.
네, 네, 네.
그게 상대방의 마음을 내 마음에서 비추어서 알아낸다.
음, 음,
그러면 뭐 현대의 그분 아니습니까?
그렇죠.
프로이트.
프로이드, 정신심리 분석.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분의 그거와 좀 유사한 그런 심리학입니다.
음,
그게.
지금 집에 보면은 내 아버지, 할아버지가 보셨던 삼국지가 없는 집이 없을 거예요.
예. 예.
하지만 이렇게 새로운 각도로 이 사자성어를 적절히 잘 매칭시킨 삼국지는 아마 차 선생님이 처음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까?
예. 예.
네.
그거는 처음입니다.
네.
제가
사자성어가 10권의 이 삼국지 중에 몇 개나 들어가 있습니까, 지금?
세어보니까 3,000개가 넘었습니다.
3,000개. 이 자체만으로도 사자성어 사전이 되겠네요.
예. 사자성어의 가히 바다를 할 수 있지요.
네. 삼국지 많은 인물 중에 우리 저자이신 차 선생님은 어느 인물과 가깝다고 보십니까?
예.
<laughs> 예.
제가요, <laughs> 좀 제 자랑 같는데, 저는 제가 사실 삼국지에서 좀 닮고 싶은 인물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위나라의 등애 같은 사람, 오나라의 육손 같은 사람.
아, 육손, 네.
예. 옛날에는 우리는 그 영웅이나 뭐 큰 인물을 많이 닮고 싶어 안 했습니까? 그래서 뭐 관운장이나 조조나 뭐 큰 인물을 닮고 싶어 했는데, 실제로 그 사람도 제가 언급한 그 두 사람은 자기의 능력은 그리 크지 않았는데
네. 음,
꾸준히 부단히 노력해서 자기 능력을 키운 사람이거든요.
예.
제가 생각할 때 저도 별로 재능이 없고 뭐 크게 좀 못난 인물인데, 그런 사람들처럼 노력을 해서 닮고 싶어서 그런 인물을 저는 제일 존경합니다.
아, 최근에 그 문희상 더불어민주당 육선 의원이 이제 후반기 국회의장으로 당내에서 이렇게 내정이 됐는데 언론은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 예, 예,
문희상 육선 의원을 두고 겉은 장비 같고 속은 조조 같다.
예.
삼국지를 수십 년 연구하신 우리 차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 표현이 맞습니까?
저는 문희상 그분을 잘 몰라서 평을 못 하겠는데, 제가 간접적으로 본 평은 그분이 좀 그 말수가 적은 것 같고 좀 모습이 그러니까 그 모습을 장비에 비유했고, 모습은 그렇지만은 그분이 또 마음속에 생각하는 지략이 있다, 그런 뜻을 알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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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겉모습도 장비 같고 또 앞모습도 장비 같다.
아,
실제로 삼국지에서 장비가 그 모습도 그렇게 유명하고 그 문인 같지만은 그 엄안을 사로잡을 때나 또 장악과 싸울 때 보면 계책이 아주 뛰어났어요.
음, 네.
장비가 계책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삼국지를 아는 저로서는 겉모습도 장비 같고 또 앞모습도 장비 같다.
네. 네.
그게 저는 정확한 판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삼국지에는 수많은 그 영웅 호걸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지략가도 있고 용맹스러운 사람도 있고 책사도 있고 비열한 사람도 있고 또 시대만을 잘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 이제 선생님은 뭐 50년 가까이 삼국지만을 연구 분석하셨는데 작가들의 캐릭터가 이렇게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일상생활 하면서 아, 저 사람은 누구 같다 그렇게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까?
예.
아, 인터뷰하는 저는 어떻습니까? 누구를 <laughs>
<laughs>
그냥 떠오르는 대로. 네.
제갈량 같습니다.
제가 그냥 <laughs> 이렇게 뭐 이제 지략이란 얘기인데, 네, 그렇죠.
<laughs> 예. 그 행정가고 사태를 잘 수습하고 제갈량은 꼭 제갈량이 그런 깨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그런 재치가 많았습니다.
네, 네, 네. 이 사자성어 삼국지만의 장점, 독자 흡인력.
예.
내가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싶은 점은 이 점이다. 그런 점을 말씀해 주시죠.
저 사자성어 삼국지는 그 오랜 시간을 두고
네,
그 삼국지 운문에 있는 그 글자와 글자 사이 행간의 뜻을 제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황고증도 많이 했고, 이미 앞에 간 사람들의 그 발자국을 보면서 또 다른 제 나름대로의 다른 그런 해석도 내놓았고, 거기에다가 제가 각주를 많이 넣었습니다.
네, 네, 네. 아,
제가 50년을 읽어도 삼국지의 내용에 그 각주를 안 넣으면은 지금 저로서도 해석 못할 게 있는데, 그 각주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런 부분으로서 독자에게 많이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으니까 그게 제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 재밌는 거는 우리나라 판소리 창에도 적벽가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왜 그렇습니까?
그게 삼국지의 영향입니다.
아하,
삼국지가 특히 임진왜란 이후에 우리에게 임진왜란 이후에 중국 명나라 사람들이 명나라 군대가 오고 난 뒤에 더욱 삼국지가 유행을 했는데 우리에게 영향을 끼친 게 많겠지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적벽가도 나오고 우리나라에는 그것도 삼국지 간제모도 있고 아마 삼국지의 영향으로 우리에게 그 정도까지 침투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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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학계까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동양의 어떤 정신적인 고전하면은 중국인들이 자존심을 내세우는 게 삼국지 수호지다 얘기를 들었는데 왜 그랬습니까?
예. 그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그 중국 고전, 특히 4대 기서, 방금 말씀하신 삼국지, 수호지, 서유기, 홍루몽 같은 경우에 4대 기서, 거기에 중국 사람들의 정신문화를 다 담았더라고요.
4대 이제 기서라고 그랬죠. 네. 아, 정신문화.
예, 그 당대의 정신문화가 거기 다 들어있기 때문에 도교, 불교, 유교, 그 설화 같은 거, 그 사람들이 그게 너무 우리가 생각해도 뺄 수도 없고 버리기 아까운 그런 좋은 그런 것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자기들이 자부심을 가진 듯 합니다.
네.
지금 볼 때는.
네. 이 한국, 뭐 중국, 일본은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삼국지에 대한 애정이 뭐 남다를 수 없습니다만은 미국이나 뭐 서양 유럽 쪽은 어떻습니까?
예.
삼국지에 대한?
이미 삼국지는 영어권, 불어권, 독어권에 다 번역해서 그 삼국지를 읽은 사람이 많습니다.
아하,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전 세계의 동서양을 아우르는 영원한 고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런 말이 있대요. 저거, 그 팩트랍니다. 그게.
네,
성서 다음으로 제일 많이 읽힌 책이 삼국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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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저 운전면허 시험지 예상 문제집 다음으로 <laughs> 많이 읽은 책이 삼국지다.
예. 그 중에서도 사자성어 삼국지가 최고다. 이렇게 자부할 수 있습니까?
제 자랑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독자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지금 이제 10권을 이렇게 쭉 출간을 하셨는데 책이 아무리 좋아도 책을 읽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저자로서 좀 안타깝게 여기는 좀 책을 좀 봐주십시오.
예. 예. 예.
좀 충고 한번 해주시죠.
그걸 제가 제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할 수 없는데, 저는 우리나라 그 교육 정책에서, 교육 정책부터 그 점이 배려돼 가지고 어떤 정책이 시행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도 계속 그런 문제가 정책에 시행이 안 돼서 지금 책을 안 보고 활자 문화가 이렇게 다른 나라보다도 더 뒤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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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본보다 뒤지고 중국보다 뒤지고, 심지어 그 러시아 같은 데 가면은 지하철에서 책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우리나라에서 책을 보고 있는 사람 보고 책을 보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이거는 우리 문화가 이렇게 그 깊이 없는 문화로 가는 듯 싶어서 참 걱정이 되는데, 예,
현대 문명의 이 뭐 인터넷이라든가 스마트폰 발달이 아무래도 이 페이퍼에 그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3천여 개의 사자성어로 풀어가는 사자성어 삼국지 도서출판 진한엠앤비에서 발간을 했고, 쉽게 살 수 있습니까?
예. 인터넷 서점에서 언제든지 볼 수 있고 교보문고 같은데 오프라인에서도 이게 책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50년간 삼국지와 함께 생활해온 사나이, 삼국지의 저자, 사자성어의 살아있는 저자, 차정식 저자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